자, 다음 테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놓고 하는 광고. 대놓고 하는 광고. 자, 드디어 칠월 어, 교육과정은 스타트가 돼서 이제 시작을 하고 있고요. 자, 기업 알앤디 지도사 및 실무자 양성교육 팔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어, 새로운 교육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신청 기간은 어, 팔월 이십일일 화요일까지니까 어, 많이들 알려주시고 주변 지인분들 알려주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업 알앤디 지도사 및 실무자 양성교육 꼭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홍보하실 때 아니면 오실 때 비제이 진우 소개로 왔다고 꼭 한마디 <laughs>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주시면 저한테 생기는 게 있어요. 음, 별풍선보다 더 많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어, 꼭, 어, 주변 분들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참 기발한 세상 기다리셨나 모르겠네요. 그죠? 자, 오늘은 어, 엄마도 같이 탈 수 있는 유모차. 유력한님, 어, 자, 오늘은 하트를 요걸로 한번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모든 팬님들 오늘 새로운 하트 한번 날릴게요. 뿅뿅 뿅뿅 뿅뿅. 감사합니다. 자, 엄마도 같이 탈 수 있는 유모차. 이야, 애를 앉혀놓고 엄마가 유모차 발로 밀면서 가는 겁니다. 그죠? 아, 저거 우리 애기 어릴 때 이거는 엄마만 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아빠도 탈 수 있네. 그죠? 제가 우리 아들 유모차 많이 태워주고 다녔는데 저렇게 밀고 다니면 엄마보다는 아빠가 탈 수 있을 것 같고, 어, 유모차 밀기 힘든데 저렇게 만들어 놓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그죠? 앞에 유모차를 조금 더 고급지게 좀 만들고, 저, 어, 유모차를, 어, 스케이트보드를 조금 더, 어, 튼튼하게 안 넘어지게 만들고, 유모차를 조금 더 건실하게 만들면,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애기 경기 안 해요. 이거 되게 좋아해요. 이런 거 애기들. 우리 아들은 뭐 제가 이렇게 공중으로 날려주는 거 막 이런 거 엄청 좋아하던데. 아이디어는 좋은데 저도 좀 위험해 보이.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만, 저 지금 유모차 앞에 애가 타는 부분을 좀 더 보강을 해서 안전하게 장치를 하면 훨씬 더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어, 공원이나 이런 데는 또 뭐 안전할 수도 있을 거니까 우리가 이거 유모차를 가지고 뭐, 어, 도로에서 탈 건 아니잖아요. 넘어지지만 않으면 되잖아. 그리고 사람하고 부딪히지 않아야 되니까 물론 저거를 조금 조심하게 타야 되겠죠. <laughs> 철없는 엄마를 만나면 안 되죠, 당연히. <laughs> 철없는 엄마 만나면 위험하죠. 어쨌든 어쨌든 음, 엄마 아빠 아이까지 같이 탈 수 있는 유모차입니다. 그죠? 음. 저는 어쨌든 조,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어? 좋은 아이디어. 자, 그런 다음 이제 다음, 다음 하나 이제 제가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셀프 구명 풍선인데 제가 얼마 전에 그 해양수산 미래기술 아이디어 공모전에 심사위원으로 간 적이 있어요. 그리고 아직도 갈 거예요. 어, 어, 팔월 팔일 날에도 심사위원으로 가고 팔월 이십삼일에도 최종 심사위원으로 제가 갈 건데, 어, 요런 아이디어가 있네요. 셀프 구명풍선. 근데 거기에는 더 재밌는 아이디어들이 많이 있었어요. 사실 이런 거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배를 타는 모든 사람들이 이 팔뚝이던 요 팔목이던 이런데 요런 아이템들을 하나씩 무조건 차고 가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릴 때는 다 반납을 하고 탈, 타면 무조건 이거를 손목에 차게 장착을 하면 요거 말고도 우리나라가 뭔가 만들어내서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요런 아이디어들을 지금 해양수산 미래기술 아이디어 공모전 심사위원 할 때, 어, 요런 아이디어 낸 사람을 한 명을 봤는데, 어, 저는, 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어, 배를 탄 사람 모두가, 그 배 탄 사람 모두가 손목에 차고, 어, 탔다가 정말 위급상황이 발생해서 배가 뭐, 어, 어떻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음, 이거를 긴급하게 어, 작동을 시키는 거죠. 작동시킬 수 있게끔 하고, 그 다음에 아무 이상 없으면, 어, 이거, 이거는 이제 타, 배에서 내릴 때 반납을 하는 거죠. 어, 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요것도 하나, 어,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떠십니까? 이거 아이디어 괜찮지 않나요? 아이디어 제가 볼 땐 괜찮고. 그 다음에 오늘은, 어, 하나를 더 보여드릴게요. 자, 숨은 그림 찾기인데, 음, 이게, 어, 우리 전문위원 중에 한 분이 사진을 하나 찍어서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서 제가 단톡방에, 어, 너무 시원합니다 하고 이렇게 올렸는데, 야, 우리 한국기술개발협회장님은 무엇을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제가, 아, 깜짝 놀랐어요. 한국기술개발협회 협회장님께서 갑자기 이 그림을 보더니 숨은 그림 찾기 해가지고 달마도하고 예수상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잠깐만, 요거 하기 전에 마세라티님 배가 전복될 때 배 전체 사이트에 아, 사이드에서 튜브가 퍽 나오면 이런 아이템들이 지금 지난번에 세월호 사건 때문에 어, 요번 해양수산 미래기술에 많이 나왔는데 이거는 이미 많이들 했어요. 많이들 했던 그런 일들이었고요. 근데 아직 그 실용, 실용성이 좀 떨어지고, 제가 본 거 중에 또 하나 특이했던 게 뭐냐면 드론, 드론 배예요. 드론으로 어, 배를 만들어 가지고 배가 드론으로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아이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제가 그 심사위원 하면서 잘 봤다가 아이템 많이 제가 <laughs> 이제 가지고 어, 우리 욕심 많으신 우리 저 써니님 계셔요. 써니님한테 아이템으로 제가 던져 드릴게요. 음. 마세레타님 지송, 지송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 그래서 우리 협회장님한테 제가 깜짝 놀랐는데 사진 집중 한번 해보세요. 사진 집중해서 여기 정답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화면을 구분화를 하면 오 번 화면에 있어요. 오 번. 오 번 화면에 정답이 있거든요. 제가 어, 시간 관계상 딱 일 분만 드릴게요. 지금 아홉 시 오십칠 분이니까 아홉 시 오십팔 분까지 일 분만 시간 드릴 테니까 혹시 정답이 나오시는 분들은 올려주세요. 아시는 분들은 올리지 마세요. 협회, 협회 아시는 분들, 이 사진 보신 분들, 어, 특히 유레카님 깜짝 놀랬기 때문에 상가연합회님 모르실 거고, 음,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안 보신 분들 좀 모르실 텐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음, 정말 우리 협회장님 뭐 하시는 분인지 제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오십팔 분 됐는데 한번 볼게요. 자, 이제 보이시나요? 예수상 달마도 숨은 그림 찾기 보이시나요? 자, 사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헐, 후드드드드, 그죠? 완전 헐입니다. 아까 그 사진에서 어떻게 이런 걸 찾아내는지 저도 oh my god입니다. 완전히. 감사합니다, 상가연합회님. 보이시죠? 옆에 사진들. 야, 저 완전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 <laughs> 야해. 닮아가야 해. <laughs> 그죠? 이야, 우리 협회장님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거를 아까 그 사진 한 장을 툭 올려놨더니 이런 숨은 그림 찾기를 하시고, 그래가지고 우리 그 위원님이 이 사진 말고 이제 다른 사진 하나 딱 올렸어요. 그랬더니 이 사진은 평범한 사진이에요. 또 이러신 거야. <laughs> 사진 조작 아닙니다, 절대.
그리고 제가 아, 이, 이 사진을 하나 올렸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어, 사진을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 주에 이 사진이 하나 올라오니까 저한테 사진 제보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또 이제 재밌는 사진 하나 올릴 테니까 어, 한번 보시고요. 어, 우리 팬님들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또 하나 안 한 게 있네, 그죠? 배트맨 한번 해야 되는데, 그죠? 관절이 꺾일려나 점점점 한번 볼게요, 오늘. 으아! 자, 배트맨! 자, 감사합니다. 우리 팬님들. 자, 감사하고요. 자, 와, 소름. 사진 조작 아니고 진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자, 배트맨까지 했으니까 이제 끝날 시간이 다가온 거예요. 자, 그러면 정책자금송 뭐 아까 했으니까 중간에 마지막에 한번 더 할까요? 할까요? 말까요? 아, 오늘은 정책자금송 대신 지난번에 제가 또 기를 모아 모아 드렸던 어, 자, 자, 다음 주도 어, 굉장히 더운 한 주가 될 거라고 지금 예보가 있는데 우리 팬님들 어, 정말로 건강 유의하시고 그 열기를 식히기 위해서 샤워도 좀 하고 선풍기도 좀 틀고. 그쵸, 그죠. 달마랑 예수님이랑 같이 있는 게 더 신기하죠, 그죠. 맞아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걸 찾아내신 우리 협회장님도 제가 깜짝 놀랐지만 저렇게 같이 있는 것도 신기하고 참 연합회님도 신기하고 다 신기해요. <laughs> 자, 그래서 다음 주에도 날씨가 뭐 엄청나게 어, 덥다고 하니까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어, 샤워도 하시고 선풍기도 트시고 에어컨도 트시고 이렇게 해서 어, 다들 건강 유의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또 건강하시라고 음, 온 우주의 기를 모아 모아 모아서 팍팍 팍팍 드립니다. 감사합니다.